어? 타임 스톱. 너무 높은데? 너무 높이 하려는데? 받아라! <laughs> 오늘의 아이템전은 우리 난투는 업데이트가 없다 보니까 옆집 업데이트에 같이 반영을 합니다. 옆집에서 이슈가 있다? 우리도 따라한다. 네, 이번 주 목요일에 나온 커비 디엘씨를 <laughs> 축하하는 의미에서 커비 아이템전 해볼까 합니다. 일단은 커비 아이템이 이런데 이것만 넣으면 좀 밋밋하잖아? 그래서 난투 아이템도 좀 넣읍시다. 그래도 커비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야 되니까 너무 상관없는 것들은 좀 뺄게요. 총류들 빼고요. 회복기도 뺄게요. 음식 회복으로 많이 하니까. 이 정도면 커비스럽다고 할 수 있을까? 우리 장난님에게 가까워졌을까? <laughs> 커비 아이템전이니까 커비 해야겠지? 이번에 커비 디엘씨 하는 거 좀, 좀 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넣어줬던데? 분량 같은 거? 맵도 많이 바뀌고. 으 <laughs> 아, 칭찬했잖아. 왜 터트려? 아우. 커비 아이템. 허! <laughs> 허! 허! 역시 커비 아이템이야. 커비 하나는 맛깔나게 잡는군. <laughs> 어? 타임 스톱. 너무 높은데? 너무 높이 하려는데? 받아라! <laughs> 뭐야, 초고속 카메라 뭐야? <laughs> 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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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비장의 무기 나온 거 아니야? 아, 저거 스매시 봄이네? <laughs> 아, 나는 뭔가 이유로 스매시가 나왔구나 <laughs> 생각했는데 <laughs> 스매시 봄이 그냥 상자에서 나온 거였네? <laughs> 아! 어허, 정정당당하게 아이템으로 이겨야지. <laughs> 실력으로 승부하다니. 아, 정정당당하게 아이템으로 승부해라. <laughs> 우. 아이템전에서 커비가 사실 썩 좋은 캐릭터는 아니긴 합니다. 가볍다 보니까 잘 날아가서 저런 봄 같은 거 맞으면 한 삼십 퍼센트도 죽어서. 하지만 오늘은 커비 아이템전. 커비의 본 무대다. <laughs> 오! 오! 잠깐, 방금은 망치로 때린 게 아니라 커비의 스타 로드로 때린 거잖아. 역시 커비 아이템이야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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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 실력 개만다. <laughs> 블랙홀 캔슬 컨트롤. 어, 오, 와, 안 돼! <laughs> 오! 마리오는 왜 죽었어? <laughs> 어, 본보 콤보 뭐야? 오! 진짜 야구공을 빠따로 쳤어! <laughs> 오, 비장의 무기까지? 어림도 없는. <laughs> 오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짤. 어, 빠따 두 개? <laughs> 빠따가 뭐면 뽑아 쓴다. 아, 얼라이즈 미니게임에 빠따 커비가 있다고? 아하, 빠따도 커비 거였네. 같이 터져. 아! <laughs> 어, 그 와중에, 그 와중에 에어 라이드로 피했어. 아니, 폭탄을 에어 라이드로 피했어. 우와. <laughs> 방금 봤어요? 저거 크리티컬 터져가지고 용사 스매시 크리티컬 터져가지고 delay가 오히려 늘어나서 배틀에 맞았어. 서로서로 서로서로. 아! <laughs> 영펀데 죽나? 까! <laughs> 이 선빵 필패 배틀. 오, 터질 뻔했어. 터진다, 터진다! <laughs> 아, 나는 왜 터져? <laughs> 아니, 내 쪽에 있는 본버는 왜 터지는 거예요? 스매시 봄 맞은 리틀맥은 왜 안 죽는 거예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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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와! <laughs> 커비 복귀가 이렇게 쓰레기라니. 오, 터지면 안 돼. 터지면 안 돼. 터지면 안 돼요. <laughs> 뿜. 오? 잘 살았는데? 아. 리틀맥 이제 빅맥 되나? 빅맥 할 수 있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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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틀맥! <laughs> 아니, 리틀맥! 뭐해? 아, 리틀맥 옆에 살기 커비 키가 작아가지고 안 맞는 거 봐. 오오오오. 저거 언제 터질지 모르겠는데? 빅맥, 빅맥. 어? 그렇게까지 빅맥을 보여주기 싫었던 거야? 빅맥 절대 안 보여주네. <laughs> 어허허허.
<laughs> 오, <laughs> 내가 잡힌 줄 알았는데 <laughs> 샌드백이 잡힌 거였네? 난 당연히 내가 잡혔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연막 때문에 샌드백이 잡힌 거였네? 우와 후와 후와 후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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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! 뭐, 뭐, 먹었, 먹었다! <laughs> 여러분은 안 보이겠지만은 먹었다! <laughs> 아, 낙법 눌렀잖아! 아, 연막 레전드네요. <laughs> 전 마나가 부족해요. 여기서 더 날아가면 위험해요. 어? 그냥 날아갔는데? <laughs> 같이 날아갔는데? 어, 어, 어 날려보냈는데? 아, 아, 이게 뭐야. 기상 공격 왜 이렇게 길어? 개골린저 발가락 왜 이렇게 길어? 안 돼! <laughs> 어, 폭탄 세 개, bomber 세 개, bomber 세 개, 비장의 무기까지! 까! <laughs> 어, 야, 비장의 무기 터졌는데? <laughs> bomber가 먹었는데? 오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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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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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 <laughs> 얘네들 뭐 하는 거야? 서로 뭐 하는 거야, 범퍼에? <laughs> 어, 먹었다. 가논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잘 맞는데. 오! 부두수를 그냥 한 대? 한 대? 가논이 커가지고 잘 맞는데. <laughs> 부두수를 그냥. 비무 높아요. 개골린자는 다 할 것 같은데. 어? 아이템으로 닿았다고? 이걸 부두수로 했다고 내가 또? 근데 또, 어, 어, 아, 아, 안 맞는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하, 몸통 판정. 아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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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흐. 탈출! 아, 아, 아. <laughs> 목숨 탈출. 냠냠, 냠냠. Air ride. Nope. <laughs> 이거 카운터 터지던가? 안 터졌던 것 같은데. 깐데 카레. 그 터진다, 터진다, 조심해. 카레 조심해, 터진다. 카레 조심해, 터진다. <laughs> 스타로드, 스타로드, 스타로드. 에헤, 에헤, 에헤헤헤. 완벽한 딜 계산.
오, 회피? 어, 회피? 회피? 에라이. 잡고 콤보하고 싶었는데. 위 던지고 난 아이템을 먹고. 피해봐, 피해봐. 피할 수 있겠어? <laughs> 오, 아, 맞아. 이런 콤보 됐었지. 비물을 안 쓰다 보니까 되게 오랜만에 보는 콤보다. 난 아이템 먹을 거야. 오, 아이, 아이. 폭, 폭, 폭탄일 줄 몰랐어. 미안해. <laughs> 오지마, 오지마. 오오오. 오지마, 오지마. <laughs> 와, 엄청 빨리 다가오는데? 저거 봤어요? 아, 뭐야? 어디서 솟아난 거야? 아니, 스매시봄 어디서 나온 거야? <laughs> 아까 지나갔잖아. 아우, 오? 아이고야. 저 녀석 배틀 쓴다. 우와! <laughs> 기 작아가지고 절벽에 닿는 거 봐. <laughs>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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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, 가노님. 카레가, 카레가 좀 맵죠? 어, 어, 어. 그 터트리시면 안 돼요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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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그거 터트리시면 안 돼요? 어우, 터트리시면 안 된다고요. <laughs> 몇 번을 말해주는 거야, 내가? 오, 오, 오지 마요. 안 돼요. 죽어요, 가노님. <laughs> 에, 에. 붐. <laughs> 역시 커비 아이템.